자, SK바이오사이언스 오늘도 중간 점검 및 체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SK바이오사이언스 같은 경우는 팔월 십칠일경 삼십육만 이천대까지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줬고요. 이 흐름이 이제 다소 주춤해지면서 어, 헤드앤숄더로 마감될 듯 했으나 쌍봉을 잡는 모습이었고요. 이 흐름 이제 회복하면 뭐 이십이 평 잡고 그대로 쭉 유지하면 좋았을 텐데 이십이 평 라인 이탈하면서 현재 약간 뭐 박스권이라면 박스권, 또 어떻게 보면 약간 하향 추세를 좀 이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. 자, 얼마 전에도 한 차례 말씀을 좀 드린 바 있던 기업이기 때문에 기업 이슈 한번 체크해 보고요. 어떻게 보면 오늘 이제 마지막, 어, 앞으로 당분간은 좀 말씀드릴 수 없을 수도 있으므로 좀 주의 깊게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이슈 먼저 보고 옵니다. 자, 종목명 SK바이오사이언스 되겠습니다. 자, 에스케이바이오, 에스케이바이오 하면 이제 에스케이바이오팜과 바이오사이언스 두 종목을 둘 수가 있고요. 어, 바이오팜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신약 후보 물질 개발 이런 거 굉장히 열심히 하고 있고, 사이언스 같은 경우는 현재 뭐 코로나와 직간접적인 영향을 행사하고 있습니다. 어, 뭐 기업 자체의 역사 뭐 이런 거는 다소 좀 아쉬울지 몰라도 일단 에스케이라는 브랜드 가치 하나만 가지고 어, 굉장한, 아니, 굉장한, 예, 임팩트를 자랑하고 있고, 현재 뭐 모더나 위탁 생산 등등, 예, 그런 영업들을 영위하고 있죠. 자, 시총이 현재 이십일조입니다. 시총이 다소 좀 밀리긴 했지만 이십조대 유지하고 있습니다. 자, SK바이오사이언스 이슈 되는 게 여러 가지 있는데요. 일단 뭐 차기 대권 유력 주자 중 한 명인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어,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를 들리기도 했습니다. 근데 뭐 이거 가지고 에스케이가 시총이 이십조나 되는 기업인데, 예, 이렇게 확 움직이는 그런 모습은 좀 보이지 않는다라는 부분이고요. 어, 추가적으로 저희가 이제 또 기대하고 있는 신규, 앞으로 코로나 신규 백신이라든지 아니면 모더나나 화이자 일정에 따른 그런 이슈들이 있는데 이게 다소 어느 정도 좀 반영이 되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주가에 추가적인 시너지를 좀 못 내고는 있습니다. 자, 그럼 SK바이오사이언스 어떻게 대응을 이어보면 좋을까요? 자, SK바이오사이언스 말씀드린 지 시간이 며칠 좀 지났고, 어, 마지막으로 말씀드린 게 이제 팔 일이었습니다. 해서 좀 단기적인 차원에서는 결정을 해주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팔 일날 말씀드렸고요. 네, 당시 이제 단기적으로 이제 매도 부분, 예, 결정을 좀 말씀드렸던 거고, 이에 대해서 이제 일봉 기준 이십이 평 회복 마감이 되어야 신규 재접근이 가능하다라는 말씀드렸죠. 네, 이십이 평 라인을 돌파 마감을 해줘야지 매수가 가능한 그런 국면에 돌입을 했고요. 어, 그러지 않는다면 다소 굉장히 좀 도박적인 그런 케이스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.
일단은 뭐 박스권에 갇혀 있는 모습이고 박스권을 유지하면 다행이지만 라인이 좀 더 밀려서 이십만대 중반까지 밀려버리면 어, 이런 차트를 좀 형성할 수 있거든요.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기분이 좋지 않겠죠. 해서 단기적인 차원에서 대응을 좀 추천드렸고요. 장기적으로 본다면 뭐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는 에스케이 미래 사업이기도 합니다. 해서 뭐 에스케이 하면 이제 떠오르는 게 여러 가지가 있죠. 뭐 배터리도 있고 또 텔레콤도 있고요. 뭐 하이닉스도 있고. 근데 얘네가 모두 일 위 업체는 아니에요. 근데 바이오 부분에서는 세계 일 위라는 게 다소 명확하지가 않습니다. 지금 화이자가 쑥 올라오곤 있지만 화이자가 이번 코로나로 인해서 유명해졌지 그 전부터 유명한 건 아니었거든요. 또 생명공학 관련 부분에서 굉장히 큰 분야이기 때문에 에스케이와 삼성이 그 두 가지 분야로 이렇게 좀 가고 있는 모양새고, 그게 유지가 된다면 에스케이는 바이오에 어마어마한 투자를 하겠죠. 그럼 장기적으로 뭐 지금보다 열 배 정도도 오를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. 다만 이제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어, 다소 위태위태하니까 네, 이십이 평 돌파 마감 시 매수를 추천드리겠고요. 그 외 분들은 길게, 진짜 길게 몇 년 걸리더라도 네, 좀 가져가시면서 오히려 밀릴 때마다 주워 담으시는 게 좋지 않겠나 생각됩니다. 자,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고요. 종가 기준 한 이십육만 정도가 이탈되지 않으면 그 문제 없을 것 같은데 이십육만 오천? 네, 근데 이탈되면은 좀 밀렸다 갈 수 있다라는 점 참작은 해주셔야 되겠습니다. 어, 다만 이제 이런 거예요. 뭐 단기적으로 가냐 장기적으로 가냐 그 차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 자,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고요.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.